안녕하세요. 오토인 김학수 기자입니다. 오늘은 최근 중형 세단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All New 말리부와 르노삼성 SM6를 시승한 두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 나와주신 두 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저 자동차 블로거를 운영하고 있는 쭌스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자동차 블로그 운영하고 있는 아스피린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쉐보레 All New 말리부하고 르노삼성 SM6인데요. 두 차량 다 지금 중형 세단 시장에서 굉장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우선 두 차량의 제원을 한번 같이 보시죠. 르노삼성의 SM6는 르노의 탈리스만을 이제 국내 버전으로 컨버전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SM5하고는 조금 다르게 프리미엄 중형 세단을 지향을 하면서 데뷔를 했고요. 이번에 저희가 탄 차량은 1.6 터보 모델로서 최고 출력은 190마력에 이르는 차량입니다. 쉐보레 All New 말리부는 국내에 론칭한 9세대 말리부로서 더욱 커진 실내 공간과 차체 크기를 자랑하고요. 이번에 저희가 탄 차량은 1.5 터보 엔진이고요. 여기에 자동 6단 변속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166마력이고요. 토크는 25.5kgm입니다. 자, 이제 두 차량의 제원을 살펴보았는데요. 자, 두 분 다 차를 타보셨는지 우선
네, 타봤습니다. 네.
아, 재밌게 잘 탔어요.
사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두 차 중에 마음에 들었던 차가 어떤지 좀 궁금해요. 먼저
아, 이렇게 말하면은 어느 한쪽은 사실은 되게 섭섭할 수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사실 올뉴말리부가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쭌스님은
저도 말리부에 한 표를 주고 싶고요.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장점이 훨씬 더 SM6보다 많아서 네, 아무래도 눈이 말리부 쪽으로 더 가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죠.
어떤 부분이 그렇게 좀 말리부로 선택하게 됐는지 좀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뭐 가장 먼저 뭐 디자인 얘기를 해볼까요?
음,
아니면 디자인 얘기를 먼저 해보죠. 디자인 어떠셨어요?
디자인?
둘 다?
뭐 디자인이야 뭐 개인적인 호불호가 갈릴 것이고, 뭐 흔히 말하는 게 뭐 남자의 이상형은 처음 보는 여자다라는 것처럼 아무래도 나중에 나온 올뉴 말리부가 좀 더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말리부를 좋아했던 그 이유는 뭐랄까 예전에는 느껴지지 않았던 뭔가 좀 더 각진 느낌과 그리고 뭐랄까 좀 더 세련된 이미지가 좀 많이 강조됐더라고요.
근데 뭐 르노 삼성의 SM6도 굉장히 세련된 <clears throat> 디자인이었는데 말리부로 넘어가게 되는 포인트가 있었다면 뭐가 있었을까요?
네.
SM6는 뭔가 많이 좀 화려했어요. 처음에 나왔을 땐 분명히 뭔가 심플해 보였지만 나중에 All New 말리부와 비교를 해보니까 조금 더 이제 화려한 그런 라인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런 것 때문에 말리부가 조금 더 오래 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무래도 좀
깔끔하고 단순한 디자인.
시간을 좀 타는 디자인일 수 있다.
예, 그쵸.
쭌스님은 두 차의 디자인 어떠셨어요?
디자인적인 것만 보면 두 개는 우열을 가릴 수 없다고 봐요. <clears throat> 말리부는 말리부대로의 스타일이고 SM6는 SM6만에 있는데 기아가 피터 슈라이더가 와서 K5가 딱 나오면서 완전히 중고차 시장을 바꿔버렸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서 현대차가 그걸 쏘나타 그걸 따라가기 시작했고, 하지만 그 변화들의 폭이 생각보단 크지 않았고 그 반대로 SM5하고 말리부는 약간 못,
음,
SM6,
SM6와 말리부는 그걸 못 따라가고 있었으니까 SM5지. SM5가 못 따라가고 있다가 탈리스만이라는 유럽 스타일의 디자인이 새로 완전히 교체가 되면서 사람들의 시선을 확 끌었고, 지금 말리부 또한 기존에 갖고 있던 말리부가 약간 올드한 느낌에서 이제 다시는 이제 요즘 트렌드인 LED나 아니면 DR이나 이런 것을 싹 반영을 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오 너무 멋있어, 너무
SM5가,
음,
새로운 디자인에 대한 이 환호를 만족시켜줬기 때문에 두 디자인만 놓고 본다면 두 차는 거의 우열을 가리기 힘들다고 봐요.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걸 정리하자면 기존의 모델 대비 그 변화의 폭이 확 커지면서 두 차량 모두 소비자들의 이목을 끌기에 너무 좋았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근데 저는 이제 말리부를 타면서 실내 공간에 굉장히 감명을 받았어요. 일단 휠베이스가 90mm 가까이가 늘어났고 뒷좌석 공간이 워낙 넓어졌으니까요.
음,
물론 이제 8세대 말리부가 뒷좌석이 좁았다는 이유로 가장 큰 문제가 됐었죠.
어,
사실은 북미 시장에서도 조금 단점을 지적받았었고요. 그런 부분에서 사실 SM6의 실내 공간은 조금 불만족스러웠는데 두 분은 어떻게 느끼셨어요?
그게 그 차이라고 봐요. SM6가 나왔을 때도 분명히 2열이 좁다.
네.
음,
그리고 실내 공간이 생각보다 크지 않다. 왜냐하면 현대 기아차에 너무 익숙해져 있는 국내 시장에서 그랬더니 말리부가 기존에도 그런 단점이 있었는데 이걸 확 깨고 휠베이스 늘어나고 좌우폭도 넓어지고 그 다음에 1, 2열 legroom과 헤드룸이 완전히 넓어지니까 이제는 현기차를 넘어서 더 공간을 잘 빼는 그 급 이상의 공간을 만들어 주니 당연히 그 요소가 현대 기아차를 선택을 안 하고 거기에 이제 SM6까지 같이 현대기아차에 묻히면서 지금 이제 말리부로 갈 수밖에 없는,
대역전의 전환점이 되겠네요.
말리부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아주 중요한 이유 중에 또 하나죠.
임팔라도 시승해 보셨고 말리부도 시승해 보셨잖아요.
네.
말리부의 공간에 대한 느낌은 어떠신지 좀 궁금해요.
솔직히 임팔라, 이렇게 쉐보레 임팔라와 말리부를 골고루 다 시승을 해봤는데 솔직히 처음에는 왜 똑같지? 대형차와 왜 중형차가 사이즈가 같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넓어졌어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전 세대, 8세대 말리부에서는 뒷공간이 조금 좁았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타는데 전혀 지장이 없지만 키가 178 이 정도 되는 좀 장신의 사람들이 앉을 때에는 불편하다는 점이 있었어요. 분명히 다리가 닿거든요. 저희 안 닿지만 어쨌거나 이제 임팔라와 말리부를 딱 놓고 봤을 때 와, 이거는 중형차가 아니다. 이거는 대형차급의, 정말 대형차급의 실내 공간이다 라는 걸 많이 느꼈고, 그게 어떻게 보면 SM6와 이제 판매량에서 많은 차이를 보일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쉐보레 All New 말리부 그리고 르노 삼성의 SM6 두 차량 다 우리나라 중형 세단 시장에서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2000cc 혹은 그냥 뭐 2리터, 2. 몇 리터 뭐 이 정도의 엔진이 당연하게 여겨졌던 시장에서 드디어 제대로 된 downsizing 터보 엔진을 보여줬다라는 점이겠는데요. 일단 제원에서 볼 수 있듯이 SM6는 1.6 터보 엔진을 장착했고요. All New 말리부는 1.5 터보 엔진을 장착을 했죠. 근데 저는 사실 이 터보 엔진의 단점들이 몇 가지가 있잖아요. 사실은 시끄러움과 뭐 열 관리의 문제성, 그리고 터보렉, 그리고 터보가 작동하지 않는 저 RPM에서의 답답함, 뭐 이런 것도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는 이 두 차량의 터보가 어땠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분명히 있죠. 일단 쏘나타가 중형차 시장을 휘잡고 있었지만 SM6 그리고 말리부가 나오면서 사실은 그동안에 소나타에 지쳐있던 사람들이 많이 넘어온 것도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정말 downsizing을 완벽하게 해놨다는 점, 이 점은 정말 칭찬할 만한데 1.5리터 터보와 1.6리터 터보 cc 차이는 거의 크게 안 나지만 어쨌거나 두 차량들은 터보라는 점에서는 출력, 그러니까 중형차의 큰 덩치를 움직이기에는 별 문제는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 앞으로 예상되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내구성에 관한 건데, 과연 어떤 회사가 더 오래 살아남을 것인가. SM6의 경우에는 1.6리터 터보 엔진이에요. 근데 르노를 무시를 할 수가 없는 게, 르노는 분명히 F1에 엔진을 납품하는 회사고 현행 지금 F1 엔진도 1.6리터 엔진이기 때문에 르노의 터보 기술력, 이건 상당히 인정할 만하고, 실제로 주행을 했을 때 상당히 다이나믹한 그런 주행 질감, 그러니까 엔진의 질감이죠. 그 사운드가 감성적인 요소를 많이 충족을 시켜줬어요. 반면에 말리부의 1.5리터 엔진은 국내 소비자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는 생각이 든 게 급격하게 확 출발하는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 적당히 밀어주고 또 편안한 가속, 그리고 시끄럽지 않은 그런 정숙함, 그게 상당히 매력이 있었다고 봐요. 각각 두 회사가 장단점, 그 특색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비자의 취향에 따른 결정이 될 거라고 봅니다.
존스님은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좀 궁금해요.
저는 이제 중형 세단 시장의 downsizing이 SM6와 All New 말리부가 나오면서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게 이제 판매량에서도 지금 터보 모델들이 많이 팔리는 건 그만큼 소비층이 젊어지고 어려지기도 한 부분이기도 영향도 크지만 일단 downsizing에 대한 거부감이 사라졌다는 거.
아, 터보 엔진에 대한 아무래도
그래서 굳이 2.0 노멀 엔진을 대신해서 훨씬 작지만 힘 좋고 반응도 빠른 이런 차를 선택했다는 거에 대해서 이제 국내에도 자동차 문화가 좀 바뀐다고 생각하는데, 좀 안타까운 거는 지금 중형 세단 시장이 이제 30대가 주 타겟이 아니고 있잖아요.
그쵸, 20대 후반부터 들어가고 있죠.
20대 후반부터 벌써 타겟이 되다 보니까 마치 downsizing 터보가 마치 준중형 세단들에서 좀 잘 나가는 스포티성을 갖고 있는 그런 차로 만약 인식을 해서 크고 공간도 넓은데 준중형 세단에 터보를 달아놓은 것처럼 빨리 갈 수 있다라는 그런 인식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문화들이 자꾸 커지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고, 두 엔진은 성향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건 충분히 인정을 해줘야 된다고 봐요. 왜냐면 SM6는 유럽을 기준으로 세팅을 했기 때문에 유럽은 신호등도 되게 짧고 워낙 신호등도 짧고 길이 똑바로 된 길이 없기 때문에 거기는 가다 선다를 빨리빨리 반복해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response를 빨리빨리 줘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All New 말리부 같은 경우는 대륙이잖아요.
그쵸. 아, 그럼요.
그리고 한 번 타면 2시간, 3시간은 기본으로 타고 출퇴근 시간 이렇게 타야 되니 거기서 이렇게 막 깔딱깔딱거리고 막 response를 너무 빠르게 주면 스트레스 받아 운전을 못 할 거야.
대륙이죠.
굉장히 피곤할 거라는 거죠. 거기는 그냥 쭉 밟고 지치지 않고 쭉 밀어주면서 계속 장거리를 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두 개의 엔진만 갖고 무조건 이게 좋다 이게 나쁘다 하기보다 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대신 국내 시장에서 소비층은 정확히 좀 나눠질 것 같아요. SM6는 좀 더 젊은 층이, 왜냐면 response 때문에 그 재미 때문에 마치 자기가 좀 빨리 달리는 것 같은 그런 착각에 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SM6를 좀 선호할 것 같고,
즐거운 맛이 있으니까.
젊은 연령층에서.
All New 말리부는 이제 원래 중형 세단이 갖고 있는 타겟층 30대 이상부터 쭉 꾸준히 훨씬 더 나이가 이제 많이 드신 분도 충분히 1.5 터보를 가지고 이렇게 과격하거나 자기가 컨트롤할 수 없을 만큼의 그런 그 response를 안 갖고 있고 항상 늘 부드러움을 일단 기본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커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그거에 대한 새로운 소비층도 만들어낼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분 다 워낙 달리시는 걸 좋아하시기도 하고 또 서킷에서도 달리셨던 경험이 있으신데 두 차량에 대한 드라이빙에 대한 감각은 어떠셨는지 좀 궁금해요.
참 어떻게 보면 한쪽을 좀 낮게 저평가할 수도 있는데 SM6도 재밌어요. 재밌고 되게 즐겁게 탈 수 있어요. 즐겁게 탈 수 있는데 지금 갖고 있는 dual clutch의 가진 장단점과 그리고 역시나 SM6의 A-link가 multi-link를 넘어갈 수 없는 한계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세팅 잘 된 torsion beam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A-link가 충분히 그 역할을 하려고 노력은 많이 하고 있지만 아직은 이제 multi-link를 넘어서기에는 지금 중형 세단에서는 되게 어려운 부분 한계를 보여주고 있어서 뒷자리에 사람을 태우고 같이 움직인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SM6는 그 두 가지를 어떻게 이제 향후 조율해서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지금의 인기와 판매량을 좌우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 같고, All New 말리부는 기존 대비 초반 응답성 response도 굉장히 좋아졌죠.
AM 링크.
굉장히 좋아지고, 그 다음에 이 엑셀링에서 제일 좋았던 건 비어 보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무게도 전체적으로 좀 가벼웠죠.
초반 엑셀부터 엑셀 깊게 밟았을 때까지 뭔가 꽉 차서 꽉 찬 게 계속 밀고 나가는 느낌. 그래서 그 느낌 때문에 편안함도 있으면서도 정작 이제 속도나 뭐 가속감이나 아니면 감속감 이런 부분에서도 전혀 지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편안함을 유지하는 이런 세팅들은, 부드러운 세팅들은 타면 탈수록 더 이제 오랜 시간 더 이 차를 더 좋아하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생길 것 같고, 뭐 두 개에서 예를 좀 들면 저는 그거라고 딱 결론을 지으면 말리부는 꽉 차 있는 깡통을 우리가 굴리는 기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SM6는 한 반만 차 있는 깡통을 굴리는 느낌? 초반에는 반만 차 있는 게 더 빨리 갈 거예요. 왜냐면 미는 힘 때문에 훨씬 더 빨리 가지만 점점 갈수록 속도는 떨어지겠죠.
그쵸.
그리고 이제 이 굴러가는 질감도, 회전 질감도 떨어질 것 같고, 대신 말리부는 처음에 굴 때는 똑같은 힘으로 밀었기 때문에 출발은 늦지만 거기에 오히려 가속도가 붙고 이렇게 부드러운 주행을 계속 끝까지 이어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차이로 차를 선택을 하신다면 두 차를 좀 더
경험을 해보고. 네.
선택하는데 그걸 좀 생각을 해보고 경험을 해보시면 훨씬 더, 아, SM6는 내가 이런 목적이나 이런 환경에선 정말 좋은 차다, 아니면 All New 말리부는 내가 이런 환경에서 정말 좋은 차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도 되게 비슷한 생각을 했던 게 SM6가 정말 좋은 노면에서 그리고 앞이 클리어한 상황에서 달리기에는 너무 좋아요. 너무 경쾌하고 반응도 좋고 엔진 사운드도 나름 짜릿짜릿하고.
그렇죠. 사운드도 좀 좋아지고.
근데 얘가 그 시내에만 들어오면은 혹은 약간의 요철이 있거나 아니면 좀 균열이 있는 도로를 만나면은 조금 아쉬운 모습이, 물론 나쁘진 않지만 아까 보여줬던 모습보다 이 모습은 좀 아닌데? 라는 느낌이 좀 들고, 그러다 보니까는 앞사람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운전하는 입장 혹은 1열의 입장은 굉장히 재밌는 것 같은데 AM링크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허리 뒤쪽에서 약간의 좀 부담이 오는 조금 그런 느낌, 앞뒤가 안 맞는 약간의 좀 그런 느낌이 있어서 향후 셋업에 대한 보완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저도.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아스피린님은 어떠셨는지.
두 차의 그런 powertrain을 놓고 본다면 확실히 아까 말했던 것처럼 SM6는 이제 듀얼 클러치고 그다음에 All New 말리부는 6단 자동 변속기인데, 사실 한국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냥 일반 자동 변속기가 훨씬 편할 것 같아요. 출력은 어떻게 보면은 30마력 가까이 나오는 차이인데, 단순하게 내가 직진으로 빵 하고 달려나가겠다라고 할 때는 SM6의 1.6 터보가 훨씬 빠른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감각적으로 뭔가 이제 사운드를 왕 하고 느끼게 해주니까 그게 훨씬 뭔가 빠르다라고 느낄 수가 있지만, 정말 운전을 자주 하게 된다면 All New 말리부가 조금 더 편안한 세팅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성향의 차이예요. 꼭 이 두 차를 다 시승을 해보고 비교를 해본 다음에 선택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게, 한 차는 뭔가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고 한 차는 굉장히 대중적이면서 편안한 느낌이 좀 강한 세팅이거든요. 서스펜션도 마찬가지인데 AM링크가 완전 나쁘다고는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확실히 달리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어떤 차를 사더라도 서스펜션 튜닝을 할 때 하드하게 세팅을 하게 돼요. 그때의 느낌과 상당히 비슷한데, 유럽 차를 좀 많이 타본 사람들이라면은 SM6의 세팅이 나쁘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winding을 즐기는 사람들도 이 정도면 괜찮네 라고 하겠지만, 단지 자기가 처해 있는 상황이 가족이 있다, 아이가 있고 혹은 이제 다른 사람을 태우고 간다고 하면은 그때는 아무래도 말리부가 조금 더 편한 선택일 수 있겠죠.
정말 두 차는 다 경험을 해보고 자기의 입장을 고려를 해서 구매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딱 이게 SM6 말리부 갖다 놓고 어떤 게 더 좋아요 라고 말했을 때는 진짜 두 여자 갖다 놓고는 누가 더 이뻐요 라고 그냥 개인의 취향인데, 정말 그거 갖다가 차이를 누가 딱 우위다 라고 말할 수 없는, 이건 수학이 아니잖아요.
그쵸?
정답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진짜 비교를 해보는 게 정말 많이 필요해요. 다 알아.
그러니까 두 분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실 두 차가 같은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우열을 선택하기보다는 두 분의 개인적인 취향으로서 결론을 내셨던 것만큼 두 차를 혹시 두 차 사이에서 차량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두 차를 필히 꼭 경험을 해보시고 구매를 했으면 좋겠고요. 사실 두 차가 가격도 가격이고 사실 비슷한 가격대에 있는 게 사실이죠. 물론 이제 SM6 기본 시작가가 높아서 그렇지만은 사실 All New 말리부도 trim을 올리고 옵션을 넣다 보면은 비슷한 가격대로 오르기 때문에 꼭 정말 비교를 해야 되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마지막으로 말리부와 SM6의 장점과 단점 하나씩을, 자기가 생각하는 하나씩을 딱 꼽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씩. 일단 All New 말리부의 장점은 정말 편안한 차라는 겁니다. 누가 타더라도 운전하는데 별로 부담감도 없고, 그리고 편안한 승차감과 넓은 트렁크, 자, 이런 게 장점인데, 단점이라고 하면 일단은 지금 당장은 차가 빨리 나오기 힘들다는 점이겠죠. 예, 그게 단점이 되겠습니다.
인기가 많은 게 단점인 건가요?
내가 당장 차를 갖고 싶은데 차가 없어요. 그게 단점이에요.
네, 그러면 자 이제 SM6는
자, SM6의 경우에는 상당히 유니크하고 뭔가 세련된 이미지를 남들에게 자랑할 수가 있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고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뒷좌석에서 약간 하드한 느낌이 뭐 장모님, 장인어른 뭐 이런 식의 어르신들을 모시고 탄다든지 아이를 앉히고 탈 때는 조금 스트레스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쭌스님은
제가 생각하는 All New 말리부의 첫 번째 장점은요, 실내 공간입니다. 실내 공간. 예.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어져서 일단 타는 운전자뿐이 아니라 2열 조수석까지 다 타는 분들이 다 그 얘기를 할 것 같아요. 되게 편하다. 되게 넓다. 그 대신 좀 단순하긴 하죠. 근데 이 단순한 실내 레이아웃 구성들이 오히려 장시간 차를 타면 오히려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왜냐면 질리지 않기 때문에, 늘 봐도 질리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장점으로 될 거고요. All New 말리부의 단점이라고 하면 8단 변속기라고 봐요. 지금 언제 어디까지나 북미 시장에는 8단 변속기가 나와 있고 국내 시장에는 아직 6단 변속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 8단 변속기를 채용을 하면서 얻을 수 있는 시너지 효과가 훨씬 더 클 거라고 보는데 지금 아직 그 시너지를 다 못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못 보여주고 있는 게 전 All New 말리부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하고요.
더 보여줄 수 있는데 아직 더 못 보여주는.
네, 더 못 보여준다는 거. 오히려 반대가 될 수 있겠지만 일단
음,
그렇죠.
북미 시장 검증을 받은 거니까. 네. SM6의 한 가지의 가장 큰 장점을 뽑으라고 하면 존재감인 것 같아요. 전면과 후면의 이 LED 디자인을, DRL 디자인을 너무 잘했기 때문에 정말 그 운전을 하다가도 뒤에서 그 유사한 그 LED DRL을 보면 아, SM6인지라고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내가 지불한 가치에 대한 답을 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단점은 역시나 그 AN링크 부분인데요. 그게 특히 터보 모델 같은 경우는 response가 되게 좋아서 되게 잘 달릴 수가 있어요. 되게 잘 달릴 수 있는데 그거를 운전자들이 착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떤 차?
내가 마치 운전을 잘하는 것 같은, 내 차는 되게 빨리 달릴 것 같은, 그래서 약간 오버를 하거나 이러면, 오버를 하면 내가 이제 제어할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정말 SM6가 제대로 나를 잡아줄 수 있는지 보호해줄 수 있는지라는 부분은 아직까지 검증이라는 과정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만 이렇게 고려를 한다면 또 SM6도 훌륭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시승을 하면서 느꼈던 건 말리부는 이 차의 존재에 제한이 없다는 거, 그러니까 어디서 어떤 모습이든지 어떤 용도로도 다 쓸 수 있다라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사실 166마력의 출력이 그렇게 세 보이진 않지만 막상 답답함은 없었고, 또 RPM을 한껏 높여서 달릴 때도 그 재미는 나름대로 나쁘지 않았고, 섀시도 나쁘지 않고 공간도 넓고, 그래서 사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르신들을 모시기에도 좋은 차고 또 제 혼자 달리기에도 나쁘지 않은 그런 차량이었다는 점은 분명 매력적이고요. 단점은 그 한국에 아직 최적화되지 못한 옵션 사양이라는 부분이 조금 아쉬웠어요.
예를 들면은 뭐 뒷좌석 열선이 없다든지.
통풍 시트의 적용이나 이런 열선 시트의 적용이 조금 제한적이고 좀 한쪽으로 몰려있는, 좀 편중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게 느껴졌고요. 그리고 그 고객들이 원하는 옵션 사양이 아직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을 못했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물론 이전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이전보다 많이 좋아졌는데 HID 헤드라이트를 옵션으로 따로 뺐다거나 아니면 또 LS에서 선택하지 못하게 되어 있다거나 이런 점들은 좀 아쉽게 느껴졌고요. SM6는 장점은 정말 감히 동급 최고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는 드라이빙에 대한 셋업. 이 부분은 정말 비슷한, 그러니까 이제 1600cc 터보니까는 2000cc 혹은 2리터 그 한 뭐 2.4, 2.5 이 정도의 배기량까지 비교를 할 수 있을 텐데, 그 정도 범위의 자연흡기 엔진을 갖고 있는 자동차랑 비교를 했을 때 결코 뒤떨어지지 않고 가장 앞쪽에 세워놓을 수 있을 만큼의 드라이빙을 위한 셋업을 갖고 있다라는 점, 이건 분명 큰 강점이고 또 다양한 기술들을 적용했다는 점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2.4리터까지.
다만 아쉬운 게 있다면 가격적인 부분이에요. 저는 사실 그러니까 AM링크라던가 뒷좌석의 불편함을 떠나서 좀 가격적인 부분에서 좀 말리부 대비해, 말리부나 아니 다른 차들을 대비해서 좀 설득력이 좀 부족한 느낌? SM6 1.6 터보 모델이 말리부 2.0 터보 모델과 가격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 사실 우리가 1.5리터 터보랑 1.6리터 터보를 비교했지만 가격적으로 보면은 2.0리터 터보랑 보게 되거든요.
과연 그러면은 253마력의 2.0 터보 모델을 외면할 수 있겠느냐 라는 점은 정말 조금 SM6에게는 조금 불리한 조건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그 기업뿐만 아니라 소비자도 진짜 미치는 일이에요, 이거는.
그렇죠. SM6가 좋아서 SM6를 골랐는데 그 가격대에 말리부가 있어. 근데 말리부는 세금이 비싸요. 2000cc니까. 근데 그렇다고 60마력 낮은 차를 가?
<laughs>
이게 또 딜레마에 빠지는 거죠.
네, 그거는 뭐 좀 소비자 선택이니까.
그렇죠.
그게 또 시장 경쟁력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아, 이 가격은 좀 아쉽다라고 마무리 짓고 어쨌거나 결정은 소비자가 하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
네. 정말 소비자의 고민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음,
왜냐면은 어떤 선택해도 아쉽진 않아요. 아쉽진 않은데 마치 짬뽕과 짜장면 중에서 과연 무엇을 고를 거냐.
음,
가격 차이 얼마 안 나거든요.
그렇죠.
단순히 그 기호의 차이, 취향의 차이이기 때문에.
내가 이걸 사면 남의 떡이 보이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정작 중요한 건 나중에 이제 그게 되겠죠. 어떤 걸 선택하든 마찬가지인데 자기가 좋아하는 거니까 그냥 선택한 거고. 자, 누가 군만두를 줄 것이냐.
음,
아, 그렇죠. 군만두를 누가 줄 것이냐.
짜장면에 군만두 줄 것이냐, 짬뽕에 군만두 줄 것이냐.
아, 당연히 치면은 소리가.
아, 짜장면에 줄 것이냐, 짬뽕에 군만두 줄 것이냐 따라서 소비자들이 어느 쪽으로 옮겨갈지는 이건 정말 이제 모르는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이건 취향과 별개의 하나 더 뭔가 얻을 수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기업들은 이제 이거를 노려야겠죠. 어떤 군만두를 줄까?
그러면 말리부에서 냉장고 주는 걸 볼 수 있겠네요, 또.
지금 같은 경우는 말리부에서 냉장고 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제 시간이 좀 흐르면 SM6와 말리부의 경쟁이 치열해지면 뭐 둘 중 한 곳에 먼저 냉장고를 누가 꺼내 들게 될지가 좀 기대가 되네요.
냉장고 카드.
그러니까 냉장고 카드가 사실 작년 우리 한국 경차 시장에서 굉장히 컸잖아요.
아, 모닝과 스파크.
그렇죠. 모닝과 스파크. 모닝이 먼저 냉장고 카드를 썼는데 스파크가 역전한다 하자마자 다시 또 스파크가 냉장고를 꺼내면서 격차를 확 벌리고 있는데 중형 세단에서도 그 모습을 볼 수 있을지 되게 기대가 되네요.
기대하겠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기대하겠습니다.
일단 기대해볼 만할 것 같아요.
무풍 에어컨과 냉장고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좀 마무리를 해볼게요. 르노삼성 SM6도 또 쉐보레 All New 말리부도 굉장히 매력적인 차인 건 분명합니다. 그리고 또 다행인 것은 두 차량 모두 인기만큼 공급도 꽤 원활하게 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SM6는 이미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고, 쉐보레 같은 경우는 부평 2공장의 capa가 충분하기 때문에 예약 대수를 충분히 커버할 수 있고, 또 한 달, 두 달 정도 뒤면은 충분히 빠르게 공급을 할 수 있다고 했으니 시장에서 좋은, 이제 많이 팔리는 일만 남게 되겠네요. 자, 오늘 이렇게 쉐보레 All New 말리부와 르노삼성 SM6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 참여해주신 두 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이야기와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